Ordinary days throw away life.
시선은 일로 듭니다. 안녕하세요, 김병지 선수입니다. 이십사 년 차인가요? <laughs> 저보다 역사가 짧은 구단들이 여덟 있다는 걸 이제 근래에 알았습니다. <laughs>
Take one step. Waking up to the second chance. Take it up for the brand new day. Now it's time to go follow dreams. Take chance to set you free. Waking
항상 감사하고요. 올스타는 또 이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거니까 항상 뭐 김병지 하면 이제 올스타 나가면 그런 이벤트적인 어떤 그런 움직임들을 많이 기대하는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면 잘했을 때의 즐거움과 또 혹시나 저게 문제가 생겼을 때 아찔함 같은 것, 이런 걸 동시에 머리에 넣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 즐거움을 준다는 자체는 어, 개인적으로는 올스타에 맞는 그런 즐거움이 아닌가 싶습니다.
afraid, be free. I will always be with you. Keep you safe and set you free. I will always be with you.
아, 그런가요?
기억나시나요? 이천 년도에 받으셨어요.
아, 그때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었고, 어, 그런 거에 오히려 좀 더 점수를 받지 않았나 싶네요.
Take it away. Sometimes it's hard. Somebody hurt you. Somewhere you find pain, but I will take it through away. Waking up to the second chance. Take it up for the brand new
그러니까 이제 릴레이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캐논샷 있었고, 이제 경기가 있었었는데, 이 세 가지 다를 그때는 좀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뭐 많은 팬들이나 이 관심 있는 분들이 김병지 선수 빠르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아, 실제로 빠를까 라는 기대가 있었는데 릴레이를 실제로 뛰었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스피드를 보여줬으니까 오, 정말 빠르구나 라는 거 하나고, 캐논샷은 뭐 킥에는 자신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다는 것을 그때 이제 느꼈습니다. 어, 지금도 얼마 전에 오십이 미터를 제가 뛰어봤는데 일단 육 초 삼을 제가 끄는 걸로 이 기록이 나오니까 백 미터 뛰면 십이 초 뭐 초 중은 나오니까 뭐 견딜만 해야죠 아직. <laughs>
sunrise. Believe your heart. Dreams are waiting for you.
어, 감독님들끼리 라이벌 의식을 느끼시나? 또 감독님이 또 설정을 하시면 선수들은 또 뛰게 되어 있어요. 분위기를 또 그렇게 잡으시니까. 어, 올스타만큼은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팬들에게 감사드리고 또 팬들에게 그 감사함을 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멋진 어, 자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어, 팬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열심히 열정을 다 바치면서 열정을 다 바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